부산에 가면 미리 숙소는 예약하지 않고 술자리가 끝나기 직전에 검색해서 그 동네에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갑니다. 삼만 원에 아주 잘 잤으며 컴퓨터는 이 방만 그런 건지 옥천 허브에 묶인 택배만큼 느렸습니다. 적당한 숙취가 찾아온 부산에서의 둘째 날 하늘은 사람 속도 모른 채 유난히 높고 맑았으며 파랗고 파랬습니다. 해장 경보까지는 아니고 주의보 정도여서 뜨끈한 국물도 좋지만 피자로 해장을 하기로 하고 수없이 듣고 사진과 영상으로 봐오던 이재모 피자에 도착을 했습니다. 굳이 부산까지 와서 피자를 먹어야 하나라는 생각과 소주도 안 팔기에 지금까지 방문을 미뤄왔는데 여긴 다음 부산 여행에도 한 시간 삼십 분의 시간을 할애할 예정으로 상당히 대만족이었습니다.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도착, 이십 분 대기 후 입장했고 열두 시 가까운 시간에 방문하면 긴 기다림은 각오해야 한다고 합니다. 태어나서 가장 많은 테이블이 있는 피자집으로 규모가 상당했으며 테이블마다 설치된 키오스크에서 바로 주문 후 결제를 하면 됩니다. 이재모 피자의 가장 기본이며 베스트 메뉴라고 하는 치즈 크러스트 레귤러 사이즈로 주문을 했으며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피자는 서빙 로봇이 친절한 감정 가득 가지고 저희 테이블까지 가져다 주었고 이재모 피자의 첫인상은 뭔가 심심한 맛이 날 것 같은 심플함이 느껴졌기에 이때까지 큰 기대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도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튼 일단 맛을 보면 미국식 피자와 나폴리 피자의 경계선 어디쯤에 맛이 납니다. 너무 느끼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담백한 심심함이 느껴지지 않는 과함도 모자람도 없는 정도의 길에 이물감 없이 신선한 임실 피자를 넉넉하게 올려주었는데 이 피자 맛이 심상치 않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시소의 평온한 중간의 맛을 유지하고 있기에 이 피자집엔 유독 어르신분들께서 많이 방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담백하면서 묵직하고 진한 고소함이 느껴지며 그 뒤로는 피자 특유의 풍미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와, 나 떠주는 줄 알았네. 참나. 개인적으로는 핫소스, 치즈가루 안 뿌리고 온전히 그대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 뭐든 과하면 맛의 본질을 잃어버립니다. 부산에서 소주 마실 시간도 부족하다 생각했고 파파존스 도미노의 맛도 충분히 좋고 배달의 편리성 때문에 부산까지 와서 피자? 라는 의문이 있었지만 그 고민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방문했어야 했습니다. 달걀 호떡 안 먹으면 부산 안 간 거나 마찬가지. 와, 여기 맛있네. 근처 깡통시장으로 가서 딱히 살 물건은 없지만 소화를 시키기 위해 돌아다니다가 처음 들어보는 달걀 호떡을 먹기 위해 삼촌상회에 도착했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이며 호떡에 달걀 후라이를 넣을 생각을 어찌 하셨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거기에 이건 뭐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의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떡 배를 가르고 튀기며 익힌 후라이 하나 넣고 케첩, 마요네즈, 치즈가루로 마무리를 합니다. 호떡, 토스트, 달걀빵 이 세 가지를 섞은 듯한 맛이 나면서 달달하고 새콤하고 고소하며 그냥 딱 맛있습니다. 역시나 단짠단짠의 맛과 힘이 느껴지는데 아주 미치도록 대단한 맛은 아니지만 아는 맛이 대단한 겁니다. 달걀 호떡 안 먹으면 부산 안 간 거나 마찬가지라고 티비에 나왔던데 제 생각은 전혀 아니며 부산 여행에서 이거 하나 안 먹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하지만 부산 여행 일정에 깡통시장 구경이 포함이 되어 있다면 가볍게 간식으로 먹기엔 추천합니다. 피자 먹고 호떡 먹고 걷다가 택시를 탔습니다. 부산은 언제 가도 참으로 좋고 특히 영도의 매력은 끝도 없습니다. 이번 짧은 일박 이일의 여정에도 영도는 꼭 넣었습니다. 다방 세대도 아니고 어, 스벅 세대? 카페베네, 아니 팡세. 쌍화차 경험도 거의 없지만 술 마시는 사이나 여행하는 중간에 잠시 방문하면 좋을 양다방은 색다른 부산의 멋과 맛을 느껴볼 수 있는 영도 깡깡이 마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 골목에 자리 잡은 술맛 터지는 근사한 옥이네 집을 가는 길에 눈에 띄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나마 정읍의 쌍화차 거리에서 괜찮게 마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견과류 상당히 넉넉히 들어가고 아주 진한 풍미가 좋지만 꽤나 단맛이 강해서 단맛에 취약하시다면 미리 덜 달게를 요청해야 합니다. 고소한 노른자도 참 좋았습니다. 영화, 드라마 촬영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역시나 외관이고 실내고 분위기 참 멋지며 사장님 아주 친절하십니다. 감사히 잘 마셨습니다. 부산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아니 계획이 없더라도 여기는 미리 알고 계실 가치가 충분하고 확실한 곳입니다. 어느 곳이나 모두의 취향을 만족시켜줄 수는 없지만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소주 한잔 마시기 위해 방문한 영도의 옥이네 집입니다. 들어가는 골목부터 온몸의 세포를 자극하는데 한 걸음 한 걸음마다 호기심 가득한 설렘이 바닥에 진하게 찍힙니다. 운치 있고 술맛 터지는 골목을 따라 들어가면 이토록 멋스럽고 근사한 야장 테이블까지 있으니 바로 자리 잡고 마셔야 합니다. 메뉴판을 보면 이곳이 얼마나 감사한 곳인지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수육이 육천 원. 수육 백반의 가격은 칠천 원으로 감동스러운 가격이며 소주 맥주는 사천 원, 막걸리는 삼천 원입니다. 뚝배기엔 머릿고기에 지방이 제대로 녹아들어 상당히 고소하고 묵직한 국물에 감탄사가 쏟아지고 입술이 쩍쩍 달라붙는 진함까지 느껴볼 수 있는데 입술에 이런 자극은 정말이지 오랜만입니다. 국물의 고기는 말랑말랑 젤리 같은 식감에 입안에서 극강의 고소함을 흩뿌리며 녹아들고 한 접시 넉넉히 내어준 수육은 그와는 대비되는 식감으로 비계 부분은 무슨 사과 마냥 살캉살캉 경쾌한 식감이 너무나 좋았고 느끼함보다는 고소함과 담백함을 묵직하게 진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어디서도 이런 가격에 만나보기 힘든 수백은 가격 대비 최고의 맛을 내주었습니다. 국밥의 완성은 김치, 깍두기지만 아쉽게도 그 둘의 맛은 제 취향은 아니었습니다. 물회의 가격은 팔천 원이며 살얼음 가득 육수 스타일은 아니고 비빔회 정도의 느낌으로 물은 없었고 얼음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고추장, 설탕, 식초를 취향에 맞게 넣고 쓱쓱 비벼서 먹으면 일단 시원하고 개운한 맛이 침샘을 톡톡 자극합니다. 그리고 비벼두고 소주 한 잔, 두 잔 마시고 있으면 얼음이 녹아들면서 살짝 자작하게 국물이 생깁니다. 밥도 함께 나오기에 이때 비벼서 먹어도 좋을 것 같고 물회에도 돼지국밥 국물이 함께 제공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물회보다는 수육백반의 만족도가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공간이 주는 술맛이 압도적으로 훌륭했으며 가격이 너무 착한 수육백반의 맛 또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대단히 대단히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